또 지금 덴티스죠. 덴티스에서 인스타그램을 공개를 했습니다. 바로 이 모습인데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제품을 들고 있는 모습이죠. 주황색 옷을 잘 소화를 하고 있어요. 청바지에 니트를 입었습니다. 정말 가을가을한 대학생의 어떤 그런 느낌. 팬들 반응 보면은 아우 귀엽다, 뭘 해도 예쁘다, 뭐 다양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또 일반인분이 이런 질문을 했어요. 서울 앵콜 콘서트 setlist가 있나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분은 일반인이니까 물어보는 것 같아요. setlist를 좀 듣고 가려고 하는데 검색해보니까 안 나오네요. 혹시 없나요? 굿즈 같은 거는 공연장 가서 구입하면 되나요? 라고 좀 물어봤어요. 아마 부모님 따라 같이 가는 것 같아요. 답을 좀 보면은 일단은 뭐 답이 없죠. 정규 앨범을 부를 게 확실하니까 그거 듣고 가야겠죠. 그리고 이제 15일에 발매가 되는 신곡 폴라로이드 노래 듣고 가고요. 그리고 이제 나 믿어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사랑하늘 도망가 정도 듣고 가면은 되지 않을까 싶죠. 굿즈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구매를 해도 되는 거고요. 또 이제 폴라로이드 티저가 공개가 됐죠. 두 번째인데요. 지금 이 영상이 인기 급상승 동영상 1위를 차지를 했습니다. 티저를 많이 보면 좋겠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노래가 좀 많이 나와서 이미 다 외우신 분들도 있어요. 한 두 번만 들어도 귀에 착 감기는 멜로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즐겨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어떤 팬분이 거래처에 전화를 했는데 임영웅님의 목로주점이 컬러링이었대요. 너무나도 반가웠다고 합니다. 이런 일이 굉장히 많죠. 그만큼 이제 많은 분들이 아티스트 임영웅을 좋아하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이제 조금 있으면 티빙에서 다큐 101을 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바쁘죠. 10시부터 봐야 되니까요. 그래서 투표를 좀 미리미리 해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멜론 있죠? 탑10, 올해 아티스트, 올해 앨범, 베스트 솔로 남자, 네티즌 인기상, 카카오뱅크 모두의 스타상. 또 이제 일반인분이 학교 앞에서 문구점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아버지 노래가 나왔다고 합니다. 문구점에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이름표를 봤다고 해요. 명찰이죠. 임영웅님만 있는 게 아니라 뭐 NCT, 이승훈, 뭐 신비, 정말 다양한 이제 아티스트들의 명찰이 있었습니다. 문구점 사장님께서 굉장히 센스 있으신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주인분 지성 문구답게 지성인이시네, 문구점 가야 되나, 아이돌이야 뭐야, 사장님 배우신 분이네, 득템했구나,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팬클럽이죠. 지금 이렇게 이웃돕기 성금을 기부를 했습니다. 임영웅 팬카페 경주 영시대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또 기부를 하셨네요.
오늘이 이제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큐 101이 좀 제공이 되는 날이잖아요. 더욱더 좀 의미 있는 날에 정말 큰 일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했어요. 회원들과 함께 따뜻한 나눔에 참여할 수 있어서 더욱더 의미가 있으며 어려운 이웃이 생활하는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작은 보탬이 되기 위해 나눔에 참여하게 됐습니다라고 이유를 밝혔습니다. 정말 가수 따라가는 것 같아요. TV조선에서 다큐 101이 방송이 되죠. 지금 티빙에서 공지가 떴습니다. 보면은 안내, T조 I'm Hero 임영웅 101 라이브 및 VOD 서비스 미제공 안내 적혀 있어요. 안녕하세요, 티빙입니다. 항상 티빙 서비스를 이용해주시는 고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T조의 I'm Hero 임영웅 101이 라이브와 VOD 서비스가 미제공됩니다. 미제공 서비스 기간 실시간 라이브와 VOD 서비스 날짜가 쫙 있고요. 사유가 콘텐츠 공급사 요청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 왜 티빙에 가입돼 있잖아요. 이 티빙 OTT 들어가시면은 라이브라고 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채널이 쫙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지금 송출되는 방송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임영웅의 I'm Hero 같은 경우는 방송을 안 해준다 이 말이에요. 집에 TV가 없는 분들은 좀 난감할 수 있는 상황이죠. 원래 뭐 큰 축구 경기, 그러니까 어느 방송사에서 독점으로 하는 거는 제공을 안 해줘요. 아마 뭐 웨이브, 뭐 넷플릭스, 디즈니, 쿠팡 이용하시는 분들 다 마찬가지일 상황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TV로 보시고요. TV가 없는 분들은요, TV조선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컴퓨터로도 볼 수 있고요. 휴대폰으로도 볼 수 있어요. 어린 친구들의 말을 좀 보면은 TV조선 앱 깔고 회원 가입을 한다. 그리고 온에어로 볼 수 있다. 이렇게 하면 볼 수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또 T조에서 앱으로 방송을 해줄지 않을지 모르겠어요. 대부분 됐는데 얼마 전에 축구 경기가 이제 T조에서 독점으로 방송을 했거든요. 근데 TV로는 됐는데 이 실시간 이 TV조선 앱이나 컴퓨터로는 제공이 안 됐습니다. 방송이 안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공연도 지금 100% TV조선 홈페이지나 또 TV조선 앱을 깔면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을 못 드리겠습니다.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TV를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 축구와 아티스트 임영웅의 다큐는 방향이 다르지만 뭐 T조에서 어떻게 편성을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좀 TV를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또 앱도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TV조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편성표 옆에 On Air 있잖아요. 이거 누르면은요, 이렇게 나옵니다.
가입하라고 나오죠. 근데 지금 뭐 편성에는 I'm Hero로 나와 있는데 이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 방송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회원 가입을 좀 해놓으세요. 그리고 송출이 되면 이걸로 보시면 되고, 정말 만에 하나 1%라도 여기서 방송이 안 되면 TV를 좀 확보를 하셔야겠죠. 혹시 모르니까 TV조선 이 홈페이지를 나스타가 댓글란에 좀 남겨드릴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일단 TV를 확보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중고를 거래하는 번개장터라는 곳이 있어요. 여기서 좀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보면은 임영웅 콘서트 티켓 거래 금지 안내라고 딱 나와 있어요. 안녕하세요. 번개장터입니다. 2022년 12월 개최 예정인 임영웅 콘서트 관련하여 판매처인 CJENM에서 거래 중단 공문이 접수가 되어 금일부로 해당 상품에 대해서는 거래가 제한됩니다. 해당 콘서트는 공식 예매처를 제외한 타 플랫폼에서는 거래가 불가능한 점 부탁드립니다. 나와있죠. 공식 예매처 CJENM 거래 제한 11월 10일부터예요. 임영웅의 앵콜콘 나와 있습니다. 또 기존에 등록되고 또 새롭게 등록된 관련 상품은 다 삭제가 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와, CJ ENM이 확실하게 가고 있습니다. 공문을 발송을 했어요. 참 이렇게 CJ ENM과 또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소속사 물고기 뮤직 측이 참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응을 좀 보면은 대박이네, 일 잘하네, 좋아 좋아, 어우 잘한다, 대박이다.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이제 좀 있으면 마마가 시작이 되죠. 마마 라인업에 아티스트 임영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마마는 일본에서 하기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일본에 가서 공연을 하는 거죠. 마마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 대대로 이 무대가 엄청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번 무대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또 이 엠넷 CJ ENM이 주최를 하는 거기 때문에 더욱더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보면은 기사 나와 있죠. 2차 뉴진스 아이들부터 지코 임영웅까지 하고 사진은 지금 이 사진이 나와 있습니다. 영웅님이 제일 마지막에 소개가 돼 있어요. 임영웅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17만 명과 함께 했다. 전회차 전석 매진을 기록을 하며 대체 불가한 존재감을 입증한 바 있다라고 나와 있어요. 좀 중요한 게 뒤에 나올 때가 많은데 이렇게 아티스트 임영웅이 또 굵직하게 뒤에 딱 중심으로 등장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하죠. 팬분이 만들어 놓으셨네요. 본방사수 I'm Hero 임영웅 101 셀렘으로 다시 쓰는 우리들의 이야기. 11월 10일 목요일 밤 10시입니다. 모두 본방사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